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동 주민센터에서 기초연금 상담을 맡고 있는 이정희 주무관입니다. 벌써 십육 년째 현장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며 복지 상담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내용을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들어 기초연금을 잘 받다가 갑자기 중단 통보를 받고 황당해하시며 찾아오시는 어르신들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끊겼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이제는 못 받는 건가요? 이렇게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오시는 어르신들을 뵐 때마다 가슴 한켠이 먹먹해집니다. 기초연금은 어르신들에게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매달의 생계와 직결된 생활비입니다. 특히 물가가 계속 오르고 고정 수입이 없는 분들에게는 그 몇만 원이 정말 절실한 버팀목이 되지요. 그런데 어느 날 예고도 없이 중단되면 얼마나 불안하고 억울하시겠습니까? 제가 최근 상담했던 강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나오던 기초연금이 사월부터 안 나와서 문의하러 오셨는데요. 혹시 나라에서 기준을 바꿔서 저만 빠진 건가요? 하시며 많이 속상해 하시더군요. 자세히 확인해 보니 자녀가 보험 만기금을 부모님 명의 계좌로 넣어드린 게 금융재산 증가로 반영되어 소득인정액을 초과한 사례였습니다. 어르신께서는 그게 그렇게 큰 돈도 아닌데 하셨지만 제도상 기준은 매우 명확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기초연금 중단은 아주 특별한 일이 아니라 조금만 방심해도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일입니다. 더 무서운 건 대부분의 경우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중단 사유가 발생한다는 점이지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일 때 받을 수 있는 복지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기준이 일부 완화되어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까지 소득인정액 상한이 올라갔습니다. 지급 금액도 단독 가구 기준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부부 합산은 최대 월 오십사만 팔천십육 원까지 인상되었습니다. 작년보다 수급 대상도 넓어졌고 받는 금액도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 기초연금이 한 번 받으면 평생 자동으로 나오는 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르신의 소득이나 재산 상태에 변화가 생기면 언제든지 감액 또는 중단될 수 있는 조건부 제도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중단 사유는 내가 알지 못한 사이 조용히 찾아옵니다. 예금이자가 조금 늘어난 것, 오래된 집의 공시지가가 오른 것, 혹은 자녀가 계좌에 넣어준 돈 한 번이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점 오늘 꼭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현장에서 수없이 마주했던 실제 사례들을 토대로 기초연금이 중단되는 세 가지 주요 원인과 그에 대한 대처 방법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 나도 해당되는 건 아닐까 싶은 마음이 드신다면 이번 기회에 꼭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이유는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신 어르신이나 가족분들도 충분히 마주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집중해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기초연금이 중단되는 첫 번째 이유는 소득인정액 기준 초과입니다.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중단 사유이자 많은 어르신들께서 가장 억울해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소득인정액 상한선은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점은 많은 분들이 소득이라고 하면 단순히 월급이나 연금 수입만 생각하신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기초연금 제도에서의 소득인정액은 훨씬 넓은 개념입니다. 즉 근로소득, 연금소득은 물론이고 예금, 적금 등 금융재산, 부동산 같은 일반 재산까지 일정한 비율로 환산해 소득처럼 계산하여 모두 합산됩니다. 예를 들어 예금이 일천만 원 있다면 그 금액의 연 일 점 영사 퍼센트인 약 십만 원이 매년 소득으로 간주되어 소득인정액에 포함되는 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까짓 이자가 무슨 큰돈이냐 고하셔도 실제로는 누적되면 큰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지요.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김 어르신 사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삼 년간 기초연금을 꾸준히 받으시던 분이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중단 통보를 받으셨습니다. 은퇴 이후로는 수입이 하나도 늘어난 게 없는데 왜 갑자기 끊기는 거죠? 하시며 몹시 당황해 하셨지요. 자세히 확인해 보니 김 어르신께서는 작년에 정기예금 금리가 오르자 예금을 조금 더 넣어두셨고 당시 금리가 오에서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이자 소득이 이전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했던 겁니다. 김 어르신은 그까짓 이자가 몇 푼이나 된다고요? 하셨지만 기초연금 제도에서는 그 몇 푼도 소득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소득인정액 기준을 초과하게 되어 연금이 중단된 것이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는 고금리 상황이 지속되면서 예금 적금 이자가 급등했습니다. 그 결과 단순히 저축만 하셨을 뿐인데도 이자 소득이 늘어나 소득인정액 기준을 넘기는 사례가 전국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몇만 원 정도의 이자가 뭐 그렇게 큰 문제냐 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자 소득은 누적되면 월 소득 인정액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특히 예금액이 크거나 가족들이 효도 차원에서 예금을 넣어드린 경우라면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숨은 변수, 바로 부동산 공시가격 상승이 있습니다. 살고 계신 집값이 올랐다고 해서 어르신 통장에 현금이 생기는 건 아니지요. 그런데도 행정상 기준에서는 그 재산 가치가 소득으로 환산되어 소득 인정액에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실제 사례 중에는 노후 주택에 혼자 거주하시던 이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오랫동안 변함없는 생활을 해오셨지만 해당 지역이 재개발 예정지로 지정되면서 공시가격이 이억 원이나 급등했고 그 영향으로 기초연금이 중단된 경우였습니다. 나는 이 집에서 계속 살 건데 집값이 오른 게 무슨 잘못이냐? 고하셨지만 현행 제도상으로는 소득인정액 기준 초과로 간주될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이처럼 본인은 아무 변화가 없다고 생각하셔도 행정 시스템에서는 재산 변동 이꼬르 자동 반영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이에 감액되거나 끊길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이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또 하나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기초연금은 매년 사월과 시월 정기조사를 통해 소득 및 재산 상황을 다시 확인합니다. 이때 기준을 초과하면 별도 통보 없이 연금이 줄거나 중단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융재산의 경우 변동성이 크고 수시로 확인되기 때문에 예고 없는 감액 사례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용돈을 한꺼번에 많이 드렸거나 보험 만기금이 들어왔거나 부동산을 팔고 현금이 생긴 경우 등은 모두 소득인정액을 초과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릴 두 번째 이유는 국민연금 수급액 증가로 인한 연계 감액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어르신들께서 놓치고 계신 사각지대입니다. 겉보기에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늘어나니 좋은 일 같지만 실제로는 기초연금 수급액이 줄거나 아예 수급 자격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별개의 제도처럼 보이지만 서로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급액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에서 일정 부분이 차감되거나 전액 중단되는 구조입니다. 기초연금이 줄어들거나 중단되는 두 번째 이유는 국민연금 수급액 증가로 인한 연계 감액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께서 놓치고 계시지만 실제로는 수급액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전혀 별개의 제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 연계되어 있어 한쪽의 변동이 다른 쪽에 영향을 주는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의 최대 수급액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이 금액을 온전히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의 소득비례 연금액 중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금액이 기초연금에서 차감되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를 잘 모르고 있다가 예상치 못한 감액 통보를 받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박 어르신께서는 매달 기초연금으로 약 이십오만 원을 받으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지급액이 십오만 원으로 줄어든 것을 보고 깜짝 놀라 센터에 찾아오셨습니다. 알고 보니 이 어르신께서는 육십오 세 이후에도 일을 계속하시다가 육십팔 세에 국민연금을 연기신청 연기연금으로 수령하신 경우였습니다. 국민연금은 연기할 경우 월 영 점 육 퍼센트씩 가산되며 삼 년을 연기하면 총 이십일 점 육 퍼센트의 가산금이 붙습니다. 그래서 실제 수령액이 늘어나긴 했지만 그만큼 기초연금에서 차감되는 금액이 커진 겁니다. 연금이 더 늘어난 건 좋은 일 아닌가요? 하셨지만 결과적으로는 국민연금에서 늘어난 금액보다 줄어든 기초연금이 더 많아 총합 기준으로는 실제 수령액이 오히려 감소한 상황이었습니다. 또 다른 상담 사례도 있었습니다. 최 어르신께서는 남편이 돌아가신 뒤 유족연금을 받고 계셨는데 본인의 국민연금 수급 자격이 생기면서 유족연금과 본인연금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셨습니다. 할머니는 수급액이 더 높은 본인 명의의 연금을 선택하셨고 당장은 매달 받는 금액이 늘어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이 늘어난 만큼 기초연금에서 차감되는 금액도 함께 늘었고 최종적으로는 기초연금이 감액되어 오히려 전체 수령액이 줄어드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더 많이 받으려고 선택했는데 왜 총액이 줄어드느냐? 고하시며 많이 속상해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또 한 사례로 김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과거에 이혼을 하셨고 이후에 분할연금 제도를 통해 전 배우자의 국민연금을 일정 비율로 분할 수령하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라도 받을 수 있으니 다행이다 고 생각하셨지만 몇 달 후 기초연금이 예상보다 적게 들어오는 것을 보고 센터를 찾아오셔서 확인을 요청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이 분할연금 역시 기초연금 연계 감액 대상에 포함되어 있었고 결과적으로 기초연금 수급액이 줄어든 것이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분할연금 신청 안 하는 게 나았겠다 고하시며 많이 아쉬워하셨습니다. 이처럼 어르신들께서 국민연금이 조금이라도 늘면 좋은 거다 라고 생각하시기 쉽지만 기초연금과 합산된 총수령액 기준으로 보면 손해일 수 있다는 점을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분할연금은 소액이라도 꾸준히 지급되는 구조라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지만 기초연금에서 정기적으로 감액되다 보면 실제 총액에서는 장기적으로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분할연금은 본인이 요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사전 상담과 비교 계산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강조드립니다. 국민연금에 관련된 선택 연기, 변경, 분할 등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무조건 먼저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서는 기초연금과의 연계 감액 여부를 시뮬레이션으로 미리 계산해 볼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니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조금만 살펴보면 수급액에서 수십만 원씩 차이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결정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어르신들께서 가장 이해하기 어렵고 억울하다고 느끼시는 사유, 기초연금이 줄어드는 세 번째 이유인 부부감액 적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제도에 따르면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일 경우 각자가 받을 수 있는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씩 감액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일 때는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을 받을 수 있지만 부부가 함께 수급하면 각각 이십칠만 사천팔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즉 두 분 합쳐도 오십사만 팔천십육 원 수준입니다. 단독과 비교하면 전체 수령액이 줄어드는 구조인 셈입니다. 실제 상담 사례 중 한 분인 정 어르신께서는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신 후 오랫동안 홀로 지내셨고 칠십 세가 되던 해부터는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중 칠십이 세 되시던 해 경로당에서 만나신 분과 새로운 인연을 맺게 되셨고 재혼을 통해 함께 사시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는 외롭지 않아서 너무 좋다 며 기뻐하셨지만 몇 달 뒤 지급된 연금액이 줄어든 것을 보고 깜짝 놀라 센터를 다시 방문하셨습니다. 확인 결과 부부감액이 적용되어 각자의 연금액이 자동으로 이십 퍼센트 줄어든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정 어르신께서는 칠십이 세 되던 해에 경로당에서 만나신 분과 인연이 닿아 재혼을 하게 되셨고 이후 함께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외롭지 않게 살아갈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하시며 밝은 표정을 지으셨지만 몇 달 뒤 기초연금 감액 통지서를 받고 당황해 하셨습니다. 기존에 받던 금액보다 이십 퍼센트가 줄어든 상태로 지급된 것입니다. 할머니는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연금을 깎느냐 며 불만을 표하셨고 상담을 드리자 나라에서 노인들 재혼하지 말라는 건가요? 하시며 속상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현장에서 이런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저희도 매우 안타깝습니다. 특히 꼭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사실혼으로 간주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공식적인 혼인신고를 하지 않더라도 동일한 주소지에 함께 거주하고 통장을 공동으로 사용하거나 공과금, 생활비 등을 함께 부담하는 경우 등은 행정상 사실혼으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런 경우 우린 그런 사이가 아닙니다 라고 말씀하셔도 행정적으로는 본인이 이를 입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말로는 인정되지 않고 사실혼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상당히 복잡한 절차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 등록 부상 혼인 기록이 없다고 해서 안심할 수 없고 실제 생활 방식이나 경제적 공동체 여부 등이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실수로 사실혼으로 오인되어 불이익을 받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부부 중 한 분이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되면 다른 한 분도 자동으로 연금액이 변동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가 남편분이 국민연금 수급액 증가로 인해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 부인 어르신은 더 이상 부부 수급자가 아니기 때문에 부부감액 대상에서 빠져야 하며 기초연금 수령액이 다시 인상되어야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자동으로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직접 신고하고 재신청을 하셔야 정확한 금액으로 다시 조정됩니다. 신고를 하지 않으면 수개월, 심지어 수년 동안 부당하게 적은 금액으로 수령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행정 시스템은 기계적으로 자료를 처리하기 때문에 변경 사항을 본인이 먼저 알리고 조치하지 않으면 그대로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가족관계나 연금 수급 상황의 변화가 있을 때는 반드시 담당 기관에 문의하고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중단 사유를 정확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통지서에 기재된 내용을 꼼꼼히 읽어보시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즉시 문의하세요. 둘째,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득이나 재산 평가에 오류가 의심된다면 반드시 정식 절차를 통해 이의 제기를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셋째, 소득이나 재산 상황이 다시 변하면 언제든지 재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내려서 이자 소득이 줄거나 부동산 시세가 하락했거나 의료비 지출이 급증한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기초연금이 중단된 지 육 개월 만에 재신청하셔서 다시 수급 대상이 되셨습니다. 한번 끊겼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상황이 바뀔 때마다 꼭 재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이 갑자기 줄거나 중단되는 상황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사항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정기적으로 본인의 소득 및 재산 상황을 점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금융자산이 갑자기 늘었거나 부동산 공시가격이 크게 상승했다면 소득인정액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미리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큰 금액이 움직이는 경우에는 사전에 반드시 상담을 받으세요. 보험 만기금 수령, 부동산 매도, 자녀로부터 큰 금액을 받는 경우 등은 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미리 문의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국민연금 관련 변동사항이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기연금 신청, 유족연금에서 본인연금으로 변경, 분할연금 신청 등은 기초연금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사전에 확인 후 결정하셔야 합니다. 넷째, 혼인 상태의 변화가 있다면 꼭 담당 기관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재혼, 이혼, 별거 등은 기초연금 감액 또는 중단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늦지 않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지난 십오 년간 현장에서 상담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기초연금이 중단되거나 줄어드는 세 가지 주요 원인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소득인정액 기준 초과. 특히 예금이자나 부동산 공시가격 상승이 주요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 국민연금 수급액 증가. 연금액이 늘어나면 기초연금은 연계 감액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부감액 적용. 부부 모두 수급 시 각자 이십 퍼센트 감액, 재혼이나 사실혼 관계도 포함됩니다. 기초연금은 어르신들의 소중한 생활비입니다. 갑자기 중단되면 일상에 큰 타격이 될 수 있는 만큼 제도의 구조와 조건을 미리 알고 준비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혹시 지금 받으시는 금액이 맞는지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수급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꼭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제도가 너무 복잡하거나 혼자 해결이 어려우시다면 저희 주민센터 복지상담 창구에 오셔서 상담을 요청해 주세요. 어르신의 상황에 맞춰 자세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복지제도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놓치지 마시고 당당하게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이 콘텐츠는 더 많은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복지 정보와 실제 사례를 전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분들께 전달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